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성명한테 칼리 배웠었죠. 오늘은 이번 첼섭 부캐 두 번째 후보인 아크 한번 체험해보려고 하고요. 일단 오늘 아크 배우기 앞서서 한번 선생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요. 선생님 들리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디코는 또 처음인데 저희 환산에서 또 이제 같이 또 제공해주시는 그런 감사한 분이거든요, 여러분들. 일단 선생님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저는 크로아에서 아크 키우고 있는 순우라고 하고요. 아크 처음 나왔을 때부터 키워서 많이 알진 않지만 어느 정도 알고 있고, 갑자기 중땐 형님이 알려달라고 하셔서 하루 정도 열심히 공부해 왔습니다.
아, 공부를 또 해오셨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또, 아이고. 일단 키 세팅을 먼저 좀 해놓을까요? 요런 느낌. 네, 일단 키 세팅 완료했고, 기본적으로 아크의 소개를 조금 먼저 듣고 싶은데, 이제 어떤 스타일의 직업인지, 이런 분들은 좀 아크를 좀 추천하고 싶다, 이런 부분들이 있을까요?
아크는 이제 연계 직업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래도 난이도가 낮았으면 좋겠다. 이런 직업을 해보고 싶으면 한번 체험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연계 직업 중에서는 조금 난이도가 덜한 편인가요? 다른?
네, 주관적인 느낌이긴 한데, 그냥 제가 느끼기에는 카데나나 칼리 이런 것보다는 훨씬 쉽거든요, 그거.
네.
연계 속도가 일정해가지고 항상 일정하게 따닥따닥 눌러주면 돼서.
오케이, 그런 점이 있구나. 그러면은 장단점만 좀 볼까요?
네, 네, 장점. 일단 util이 좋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슈스텐이 있고, 이제 변신하면은 상시 슈스텐이고, 레필 때는 어비스 쓰는 동안 슈스텐이다.
오.
그리고 돌진, 텔포 판정도 있고, 그리고 피흡도 있어요. 변신하면은 이제 연계하는 동안 피흡이 달려 있어요.
아, 피흡이 있어요? 오케이, 피흡.
스펙터의 대부분 스킬에 피흡이 달려 있어요.
오, 와, 그건 진짜 몰랐다.
그리고 이제 변신하면은 특섬이 생기고요.
네.
공중체공도 생기고요.
아, 네.
파티 버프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무려 공격력 30, 크확 20, 6차 열면은 데미지 55%에 방무 20%까지.
네. 나름 시너지 직업이네요.
그쵸? 극딜용 시너지 직업이죠. 그리고 타격감도 좋아요, 이 직업. 이거 극딜할 때 그냥 타격 소리 들으면은 뽕이 찹니다, 이거.
네. 와, 뽕맛! 아, 또 그런 부분이 있구만.
모든 스킬이 이동기죠, 사실.
네.
쌀PM도 높아가지고 이제 가볍게 헥사 올리고 즐기기 괜찮은 캐릭터다.
아, 쌀PM이 높아요? 그러면 장점은 일단 요 정도로 설명드리고, 단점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단점.
네.
이제 새로 키우셔야 되잖아요. 철섬 열리면은.
그쵸.
사냥 피로도가 개지려요, 초반에. 야누스 없으면.
아, <laughs> <laughs> 잠깐만.
이게 그냥 사냥하면은 레프 상태로 스킬 사이클 싹 돌리고 변신하고 스킬 사이클 싹 돌리고 다시 변신 풀어서 레프 상태로 돌리고 해야 돼요.
네. 오, 좀 어지럽긴 하네.
이게 스킬 쿨이 다 따로따로 돌아가지고 변신하면서 사냥해야 된다.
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씨, 쉽지 않네. 오케이.
특유의 선후딜이 좀 있어요.
네.
연계 때마다 약간의 후딜이 있거든요.
또.
돌진에도 선후딜이 있고 보고 피하기가 좀 까다롭다.
그리고 또,
움짐이 저거 깔고 죽으면 사라져요. 반드시 무적기를 쓰거나 안전할 때 써야 합니다.
아,
딜을.
아, 오케이. 죽는 거 좀 조심해야 되니까 이제 무적 활용을 좀 잘해야 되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파티 보스에서 먼저 버프를 줘야 되기 때문에 좀 귀찮을 수가 있다.
그런 부분은 좀 감수를 하셔야 된다.
뭐 끝없는 고통이 뭐 애초에 키다운 스킬이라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막타에 미스 맞으면은 좀 마음이 아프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돌아오는 증오는 뭐 안 좋다 안 좋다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은 다 많이 개선받아서 괜찮은 것 같고.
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딜 사이클 한번 배워볼까요? 딜 사이클?
딜 사이클. 일단 그러면 레프의 기본 연계부터 한번 배워볼까요?
네. 아, 좋습니다. 기본 연계.
Flame Charge Drive 있죠?
네.
그것부터 이제 연계를 시작하는데 이제 A가 지금 스킬이 좀 오차스럽게 바뀌어 있죠?
네.
저게 지금 강화되어 있는 상태이거든요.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저게 좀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저거 먼저 털어줍니다.
네. 아, 이게 있으면 레프 땐 이거 먼저 털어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노란 거 빨간 거 연계해주고,
노란 거, 빨간 거, 이렇게요?
예, 그리고 노란 거 파란 거
아, 노란 거, 파란 거, 이렇게.
뒤에 있는 스킬, 예, 그 다음에 노란 거 노란 거,
아, 네네. 노란 거, 노란 거.
예, 그 다음에 다시 노란 거 처음에 썼던 스킬.
아, 이거, 어, 예, 예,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스킬 쿨 도는 대로 마음대로 아무거나 써주면 돼요. 자, 그리고 저 강화 악몽에 저기 보면은 Flame Charge Drive를 제외한 차지 드라이브류 스킬 적중 시 재발동 대기 시간 1초 감소.
음,
스킬당 1회만 적용이라고 적혀있죠. 이제 다른 차지 드라이브 스킬을 보스한테 맞추면은 저 쿨이 빨리 돈다.
음.
변신하면은 또 바뀌어요, 이름이.
새어 나오는 흉성.
네, 흉몽으로 바뀌죠.
음.
네, 이것도 쿨이 따로 돌아요. 저 다른 거랑.
아, 그럼 이거 털어주고 변신하는 그런 느낌으로 운영을 해야 되겠네요.
아, 그쵸. 그런 느낌으로 운영하면 좋습니다.
연계 자체는 좀 쉬운 것 같은데 운영이 조금 빡셀 수 있겠네.
F는 이게 다예요.
어, 래프는 이게 다다. 오케이. 자, 그러면 변신 상태도 한번.
자, 변신해볼까요?
변신.
네, 변신하면은 A가 아까 처음 시작했던 기본 스킬이 되고요.
네.
A 컨트롤을 무조건 먼저 털어야 돼요. 왜냐하면 저기 퍼뎀이 진짜 괴랄하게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AD,
와. 네. AD.
그 다음에 AF.
아, 네. AF. AF.
여보세요? 선생님? 계세요? 아, 선생님 게이지 다 쓰셔가지고 지금 잠깐 끊기셨나 본데?
아,
네네, 오셨군요.
아, 아, 케이지를 다 써가지고, 네.
아, 스펙터 게이지 채워졌구나. <laughs> 아, 이런 직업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제 아까 엄청 세다는 스킬이 두 개예요. A 컨트롤이랑 A D.
네.
그래서 이거가 재사용이 터지면은 이거를 먼저 무조건 써주셔야 돼요.
네.
저 잠식 제어 쿨 타임이 3초거든요. 그래서 스킬을 한 4개 정도 연계해서 굴리고 나서 바로 풀어줘야 돼요. 이제 극딜이 아닐 때는.
아.
그렇게 게이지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이거 털고, 이 상태에서 다 썼으면 넘어간 다음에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한 번 더 해주고, 한 번 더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어, 좋아요, 좋아요. 아니, 재능 있는데?
아. 아. <laughs>
이것만 알면은 그냥 연계는 끝나요.
할 때마다 재능이 있는 사람. <laughs> 어쩌다 보니. 오케이, 그러면 요렇게 하고, 그럼 이게 이제 평딜인 거죠? 근데
네, 이게 평딜 연계 스킬입니다.
아, 그러면 계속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스킬 털어주고 다시 변신하고 변신 풀고 변신하고 변신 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요?
아, 그쵸, 그쵸. 이제 변신하는 동안은 게이지가 23씩 1초마다 떨어지고, 이제 변신을 풀면은 14씩 차요, 1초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일반 극딜 하면은 30초 동안 한 300 정도 게이지 쓰고요. 그리고 오리진 극딜 하면은 한 150 정도 게이지를 씁니다.
오, 네네. 오? 얼마 안 쓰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근원의 기억도 있고요. 저게 18초 동안 게이지 안 달게 해주는 스킬. 그리고 오리진 스킬은 오리진 끝나고 남는 시간 동안 사출기가 추가로 나가거든요.
네.
그 시간 동안은 1초마다 13씩밖에 안 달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레프 때 차는 거에 비해서 스펙터 때 많이 딸더라도 평딜 자연스럽게 사이클 굴리다 보면 알아서 게이지가 극딜 때 또 유지가 된다.
네, 그런 느낌이죠. 근데 이제 평딜 때 좀 무리를 하면은 게이지가 팍 까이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이러면은 그냥 평딜 연계는 끝인데 잘하시네요. 좋아요.
간단하게 생각하면요, 여러분들 딱 이거다. 그 레프일 때는 플레인 차지 드라이브로 연계하면서 스칼렛, 거스트, 어비스 순으로, 그러니까 2차 스킬, 3차 스킬, 4차 스킬 순으로 이게 우선순위가 정해지고, 레프로 가게 되면은 4차 스킬, 3차 스킬, 2차 스킬 이렇게 역순으로 오게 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레프 때 저렇게 쓰는 이유는 저 쿨 짧은 스킬 먼저 돌려야 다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제 네.
네. 아, 두 사이클을 돌리고 나서 스펙터를 변신을 할 수 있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 사람마다 사실 다르긴 해요.
그러면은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네.
그럼 만약에 그 레프 상태에서는 그럼 재사용 터지면 뭐부터 쓰나요?
어비스 재사용 터지면 어비스를 계속 누르긴 해요. 컨트롤.
아, 이게 제일 세군요.
저게 가장 세긴 해요. 네.
재사용이 안 터지는 사이클은 아까 그런 느낌으로 해주면 좋지만, 재사용이 터졌을 때, 그러니까 고점이 터졌을 때는 어비스를 계속 눌러주는 게 좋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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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오, 오, 아니, 뭐야.
뭐야 이거 그냥 뭐야. 아니 내 빠따는 이렇게 안 터진다고. 뭐냐고 당신 지금 이거.
아, 뭐야, 개사기네.
<laughs> 아니. 오케이, 그러면은 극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크 극딜.
네,
제가 볼 때는 전직업 극딜 중에 제일 맛있어요. 그리고 특히 오리진 극딜이 진짜 맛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제 오리진 극딜 한번 써주면은 파티원들이 감탄을 해요.
네. 오, 좋아요 좋아요.
극딜 한번 배워보죠. 일단은 bind로 시작을 해요. 자체 bind.
Bind.
시퀀스, 그 다음에 끝없는 고통,
깨달은 고통.
그 다음에 바로 증오를 써야 돼요.
돌증 돌증.
그 다음에 근원의 기억을 바로 터트려요. 쓰자마자. 그 다음에 오리진을 씁니다.
네. 바로 오리진.
그 다음에 이제 증오를 다시 당겨요. 돌아오는 증오.
아, 다시. 아, 이때 되면 12초가 지나나요?
보통 지나갑니다. 네. 저 오리진이 8초 동안 지속이라서 팩터 연계를 쭉 하면 됩니다.
아, 이후엔 스펙터.
이제 리레가 끝나자마자 웨폰 퍼프로 스위칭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 웨폰 퍼프가 끝날 때까지 스펙터 상태로 딜을 해요.
웹업 지속시간 끝나면 평딜 사이클로 돌아오기.
네.
오케이, 요런 느낌.
쿨뚝 기준으로 한번 볼까요? 보통 2초뚝 많이 쓰시니까 2초뚝에 그냥 2초뚝 또는 리레 5레벨
오케이, 요런 느낌? 야, 이거 좀 극딜 사이클이 좀 빡으로 돌리면 쉽지 않겠네. 재사용 터지는 것도 신경 써야 되고. 오케이, 그러면은 네, 한번 제가 한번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실까요?
2초뚝 혹은 리레 5레벨일 때 요 사이클이 좀 빡세네. 스펠 버프 써주시고, bind, 시퀀스, 연계, 연계, 증오, 그 다음에 끝없는 고통,
네.
오리진, 돌증 쓰고 원기 바로 터트린 다음에 연계. 아, 개같이 리레 탈출.
어,
오케이, 리레.
잘 저도 종종 나가요.
이렇게 시드링 바꾸고 여기 나가지네? 연계하다가 시드링 다시 여기 재사용 터지는 거 보고. 아, 방향키를 자꾸 내가 습관돼서 누르다 보니까 스킬이 나가는 것 같은데 이제 웹업이 끝나가거든요? 웹업이 끝나면 바꿔주고 이거 풀어주고. 그럼 이러면 바로 중국인데?
아니죠, 아니죠. 돌증은 당기고, 당기고, 변신 풀고.
아, 돌증을 계속 돌증을 노렸구나. 돌증이가.
네. 그쵸, 그쵸.
돌증을 생각을 안 했다. 극딜 때만 저기 하고. 이거 이제 보스 가면 난리 나긴 하거든. 오케이, 그럼 익수랑 노멀 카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 하는 거지만 오케이, 익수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써주고. 야, 원기를 안 썼네? 왜 안 말해주셨어요? 자, 오케이. <laughs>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이번에 극딜이랑 저기 평딜 사이클 다 배워봤으니까 이번에 한번 실전 모드로 들어가 봐야겠죠? 그러면은 한번 익스트림 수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트.
이제 한번 해볼 때 됐죠? 우리가 또 배웠으니까 선생님한테.
아, 그런 느낌.
이렇게 1필 터트려주면서 스펠 버프를 유지시켜주고요. 지속, 갱신해주고요. 넘어가줍니다. 끝없는 고통 let's go! 하... 오케이.
네.
우와.
우와. 저희 게이지가 너무 없어요. 극딜인데.
왜 없어요?
왜냐하면은 평딜 때 스펙터 상태로 너무 오래 있었기 때문이죠.
계속 바꿔주고 바꿔주고 한 게 아니었나 내가?
3초마다 바꾸면 게이지가 달아요.
아, 그래요? 아, 너무 그래도 안 됐구나.
네. 그래서 레프 상태를 한 2.5배 정도 가져가는 느낌으로.
아, 그러네. 게이지 지금 부족해요. 근데 안 딸죠? 왜 why? 우리 원기 썼으니까.
그쵸, 그쵸.
오리진 타임인가? 끝없는 고통 let's go! 와, 뽕맛!
아, 이게 오리진이다.
이건 위로 피해주고, 아, 까비 이게 안 되네.
오,
시도는 좋았다.
인정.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피하면서 이거 살짝 내려와주고.
오, 확실히 이동기 짬바가 있으시네.
아이, 그럼요. 피하는 건 또 자신 있기 때문에. 무적기로, 무적기 눌렀는데? 왜 안 돼요?
키다운이에요.
아, 얘 키다운이에요?
네. 아, 이거 안 알려드렸구나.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아, 고맙습니다. 음? 뻑뻑해. 예? 뭐야?
아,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이 무적기를, 키다운이라고 알려주셨어야 했는데, 이거를 안 알려주니까 좀.
아, 아, 제가 잘못했네. 아, 진짜.
그니깐요. 근데 이거 알았으면 못 깰 수가 없잖아.
인정, 인정.
인정. 와, 근데 확실히 좀 뻑뻑한데요, 얘가?
네, 이게 특유의 흐딜이 있어가지고, 도적 직업하다가 이거 하면은 진짜 뻑뻑해요.
이게 지금, 와, 이게 지금 개선이 된 거란 말이죠?
그렇죠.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짜! 끝없는 고통, let's go! 와! 노멀 칼리 원투컷!
와우, 확실히 짬바가 있다.
야, 재밌다. 뻑뻑함이 조금 익숙해지고 있어요. 근데 숙련도가 좀 쌓여야 될 것 같아. 내가 그 리레 꺼지고 나서 바로 링 스위칭하고 그게 조금 빡세다. 왜냐면 쿨 돌면은 돌진 기다렸다가 또 시드링 한 번 따로 눌러주고 그 다음에 또 해야 돼서. 일단은 어때요? 방금 나쁘지 않았나요?
이거 확실히 카링 짬바도 있고, 연계도 확실히 괜찮아져서 괜찮네요.
네. 아, 오케이.
좋네요. 아, 첫날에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 없다.
아하하하하. 좋습니다. 아유, 덕분에 또 잘 배웠고요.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오늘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마무리로 일단 그 하시고 싶은 말씀이라도 혹시 있으신가요?
아크 지금 체급이 역대급이라고 생각하니까 아크 많이들 하세요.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걸 다 잊게 해주는 깨닫는 고통 let's go 플러스 가오심, 이 뽕맛이 장난 없습니다. 이거 하나 진짜 인정. 이거 말 안 돼. 근데 칼리랑 아크랑 공통점이 어려우니까 재밌다. 이게 커요. 이게 큼. 그런 느낌은 들어요. 칼리, 아크 둘 다 해보니까 아, 이거 내가 조금만 하면 금방 늘겠는데? 생각은 들어. 일단은 제가 이 두 직업 중 잘 골라서 요번 첼서 맛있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마음 지금 약간 칼리 대 아크가 약간 반반이야. 아, 근데 약간 칼리 쪽이 좀 강하긴 해. 6대4 정도다. 6대4 정도가 맞다. 근데 하나 약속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안 키운 캐릭 다음에 무조건 285 갈게요.
무조건 무조건. 둘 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솔직히 말하면 둘 다 해보고 싶어. 마무리하고 제가 잘 결정해서 이번에 또 재미있게 이번 첼섭 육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